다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경매를 공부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은근히 많이 있죠. 그리고 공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입일자는 있는데 확정일자나 배당 요구가 없거나, 전입일자는 있는데 확정일자 미상이거나 배당 요구 없거나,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뭔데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법원이 알 수 있는 거는 이 전입일자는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거를 현황조사라고 해서요. 현황이라는 거는 실제 현장 가서 조사를 하는 거거든요. 현황조사라고 합니다. 누가? 법원 담당자가. 그러니까 계장님이 하시진 않아요. 거기 현장 담당자가 또 있겠죠. 이분들이 조사를 합니다. 어떤 조사를 할까요? 전입세대 열람을 해봐요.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면 전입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전입을 적어 놓습니다. 아, 이 전입세대 열람에 전입되어 있습니다 라고 적어 놓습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확정일자와 배당요구 날짜가 있잖아요. 요게 아까 말씀드린 확정일자가 미상이라 해서 확인할 수 없거나, 그 다음에 지금같이 확정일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두 가지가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확정일자와 배당요구를 둘 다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얘가 미상이거나 배당요구 없는 경우에는 임차인이 아예 배당요구 자체를 안 했을 때, 그럼 법원은 전입세대 하려면 전입은 전입 날짜를 알 수 있는데, 이 사람이 그 확정일자는 보통 계약서에, 이게 계약서가 있거든요. 여기에 자 확정 땅 찍어 놓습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제출해야 확정일자를 알 수 있어요. 이 계약서를 임차인이 법원에 제출했을 때만, 냈을 때만 확정일자를 알 수 있는데, 내지 않으면 법원도 모르겠죠. 그때 확정일자를 여기에 미상이라고 적어놓습니다. 한마디로 이 박경이라는 분이 배당 요구를 전혀 아예 서류를 제출 안 하면 미상이라고 됩니다. 근데 부자해커 여기는 확정일자 알고 있잖아요. 확정일자 알고 있잖아요. 이때는 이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배당 요구 서류를 냈어요. 요걸 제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출하니까 법원은 오케이, 확정일자 알 수 있겠죠. 왜? 확인을 했으니까. 그래서 확정일자 적어놨어요. 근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배당 요구를 해놓고 이거를 취하라고 해서 이걸 안 하겠다라고 이제 안 하겠다를 법원 용어로 취하라고 합니다. 안 하겠다. 취하. 어렵죠, 용어는. 그냥 안 하겠다라고 생각하면 배당 요구 안 하겠다. 그러면 제출했고 안 하겠다는 거는 배당 요구를 안 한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배당 요구를 여기를 없음으로 합니다. 그래서 배당 요구를 했지만 나 안 할 거예요 라고 다시 제출했을 때는 배당 요구 없음으로 나오고, 두 번째는 이제 임차권 등기할 때요. 임차권 등기하면 여기에 임차권 등기에 보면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어요. 거기에 전입 날짜 나와 있고 확정일자 나와 있습니다. 부자해커님, 임차권 등기했을 때는 이제 날짜가 나와 있겠네요, 확정일자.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이제 확정일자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요거는 이제 그래서 확실히 이 그 50% 이하에서는 초보보다는 이제 중수 이상 분들을 많이 배우실 거예요. 그리고 초보분들도 제대로 배워놓으시면 돼요. 임차권 등기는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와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등기부 등본이라는 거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빚이 정리되어 있는 목록이에요. 정리 목록. 그래서 이렇게 등기부 등본 보면, 자, 여기 가압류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뭐, 그러니까 목록이라 했죠. 그럼 법원은 이 목록을 실제로 진짜 법원은 이 목록으로 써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배당을 해줘요. 왜? 내가 받을 돈이 있습니다라고 빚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등기부 등본 목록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법원에서는 이 목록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배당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냥 배당해 놓은 거를 자연적으로 돈을 준다고 해서 돈을 준다는 건 배당이죠. 배당. 그리고 자연적으로 배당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자연 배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등기부 등본상 이렇게 있을 때는 자연적으로 배당한다. 그래서 자연 배당이라고 합니다. 다만 자연 배당을 할 때 조건이 있어요. 조건. 자, 법원은 이 등기부를 목록으로 본다고 했잖아요. 목록. 뭘? 돈을 주는 목록이라고 했어요. 돈의 목록. 그쵸? 이 목록이라는 건 법원들이 바빠요. 바빠요. 바쁘기 때문에 이 목록을 확인을 하고, 예, 확인을 했잖아요. 확인하고 어떻게 할까요? 또 다른 애들 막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등기부 등본에 이제 빚의 목록이 있을 때, 자, 이거 다 확인했어요 라고 법원이 확인하는 날짜가 있어요. 이게 경매 이제 시작합니다. 경매 기입 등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매 기입 등기를 보고, 오, 번에 여기 이제 있네, 여기에 있네, 여기에 있네, 여기에 있네 라고 하면 이제 법원은 확인을 합니다. 목록을. 그래서 이 경매 기입 등기 위에 확인된 빚들만 법원이 확인을 했잖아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배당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경매 기입 등기라는 게 이렇게 있을 때 그 위에 먼저 있는 애들만 자연적으로 배당을 해주는 대상이 된다. 그러면 경매기입 등기가 뭔데? 어렵지 않아요. 자, 등기부 등본 보면 자, 강제경매라고 적혀져 있는 거 있죠? 그리고 임의경매라고 적혀져 있는 거 있죠? 이거를 그냥 경매기입 등기라고 합니다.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이거 알고 있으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적혀 있는 이후에 있는 애들, 먼저 있는 애들만 뭘 해준다? 법원이 확인을 된 거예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배당을 해준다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등기부 현황이라서 이제 이걸 등기부 등본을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강제경매, 임의경매를 찾아라고 했죠? 여기 보니까 이렇게 찾아놨네요. 강제경매, 임의경매 있네요. 그러면 법원은 여기 위에 있는 것만 뭐 한다? 자연적으로 배당을 해준다. 그 밑에 있는 애들은 부자해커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자, 법원에서는 보니까 목록에 되어 있는 걸 확인했을 때 이제 자연적으로 배당하니까 알았어. 얘 자연적으로 돈을 줄게 라고 했잖아요. 그럼 밑에 있는 애들은 어떨까요? 법원은 이제 확인 안 해요. 더 이상. 이제 목록 확인 안 해. 법원이 확인해 주세요 라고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이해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주택 임차권이 있었고 여기 가압류도 있네요. 이 사람들은 뭘 해야 된다? 배당을 요구를 해야 법원에서는 그래, 목록에는 없었지만 내가 이제 확인했으니까 이제 배당을 해줄게 라고 배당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 경매기입등기 목록 이후에 이제 그런 애들은 뭘 해야 된다? 배당 요구를 해야 법원은 돈을 줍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이제 이 가압류와 여기 주택임대차권이 있네요. 아까 임차인의 권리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박경현이라는 분은 뭘 해야 된다? 임차권 등록은 했지만 그래도 아직 목록에서는 빠진 거예요. 너무 늦게 경매를 등기부등본에 올렸죠. 그래서 이분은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 다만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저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딱 선을 해 놓으세요. 자, 임의경매, 강제경매 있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거는 법원이 확인했네, 확인했다. 뒤에 있는 거는 확인 받아야 된다. 알았죠? 확인 받음. 확인 받으려면 뭘 해야 된다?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확인을 받지 않았다. 확인을 받지 않으면 법원은 뭘 안 해준다? 배당을 안 해준다. 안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죠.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배당 요구 없죠? 그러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된다. 이게 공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같은 경우는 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확정일자가 있죠. 확정일자가 있다는 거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어요. 배당 요구를 했거나 임차권 등기를 했을 때 확정일자를 확인할 수 있다고 했죠. 다만 배당 요구를 했더라도 취하를 하면 이 배당 요구 없음으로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예. 근데 임차권 등기에서도 경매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가 되면 뭘 해야 된다? 배당 요구를 해야 여기에 배당 요구 있음이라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은 20%까지 유찰될 수밖에 없어요. 왜? 이 물건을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니까 입니다.